제 주변에는 참 안타깝게도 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사역을 쉬거나 아예 다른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지만 교회를 떠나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 때문입니다. 특히 부교역자들 같은 경우에는 담임 목사님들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교역자들 중에도 N세대들이 많아서 예전에는 소위 까라면 까는 충성스러운 부교역자들이 있었다면 요즘에는 까야 될 이유를 먼저 알려달라는 부교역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은 어느 한쪽을 비난하고 폄하하려는 의도는 아닙니다. 그저 가족들에게도 말 못할 상처를 받고도 생계를 위해 계속 사역은 해나가고 있거나 혹은 다른 길을 찾아 나선 우리 부교역자님들을 위한 나눔의 페이지입니다. 어느 특정한 분이 떠오르지 않도록 익명과 교회 이름도 밝히지 않고 상처와 아픔들 혹은 진짜 부교역자로서 감사하고 행복한 것들이 있다면 나눠주세요. 저도 그런 걸 많이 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서울의 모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교육부서 전도사님들이 2년을 하면 다른 교회로 옮기곤 하던 시절입니다. 어느 한 교회의 교육부서 사역자를 다시 다 뽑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눈치가 있고 친구가 있는 사람이면 그런 교회를 잘 안 갑니다. 다 나가는 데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런데 담임 목사님께서 직접 어떤 젊은 사역자를 택하시고 그분에게 함께 교육부서를 맡아서 사역할 팀을 꾸려오라고 요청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주변에 괜찮은 후배들을 데리고 5명이 사역지로 향합니다. 뭔가 어벤져스 같죠. 그런데 문제는 담임 목사님께서 굉장히 권위적이셨던 것 같아요. 주일 사역이 다 끝나고 소위 종례라는 것을 하는 교회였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담임 목사님께서 오시지 않자 전화도 문자도 드렸었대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저희 퇴근해도 될까요? 라고 개인 카톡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바로 답장을 주셔서 퇴근을 할 수 있게 됐대요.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그런데 문제는 월요일은 사역자들이 쉬는 날이죠. 월요일에 담임 목사님께로부터 문자를 하나 받게 되는데 데리고 오신 분들과 함께 다 사임하세요 였다는 거예요. 너무 황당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본인이나 그 사역팀이 뭔가 실수를 했을까 염려해서 목사님께 혹시 저희가 실수한 부분이 있을까요? 했더니 본인한테 어제 반기를 들었기 때문에 사임을 해야 된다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아, 이게 굉장히 죄송한 표현이지만 막장 드라마 같은 일인데 이런 일이 실제로 있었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연말이 지나서 이미 사역지 찾기는 쉽지 않았고 5명의 유능한 사역자들은 약간의 공백기를 갖고 또 새로운 사역지에서 사역을 했다고 합니다. 까라면 까야지 혹은 어디서 말대꾸를 해 이런 것에 익숙한 옛날 목사님이라면 본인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한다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하자면 종례하는 교회들이 더러 있습니다.
물론 너무 좋은데 학교도 종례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교회는 또 여러 사역들로 시간의 경계가 더 불분명한 곳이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들이 종례하시는 교회라면 기다리던지 가던지 분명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충청도의 어떤 교회는 새벽 예배 후에 교역자들을 다 교회 카페로 모으신대요. 그리고는 교회 카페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기도해 주시거나 상담을 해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1시간, 1시간 반이 지나요. 그러면 사역자들이 9시 출근인데 카페에서 1시간을 넘게 기다렸으니 이미 8시가 다 돼가는 상황인 거죠. 아무리 가까이 살아도 거의 20명이 그걸 기다려야 돼요. 어떤 날은 본인이 기다리라고 하신 걸 잊으시고 왜 다들 카페에 있느냐라고 물어보시고 집무실로 들어가시고, 어떤 날은 딱 한마디 새벽에 기도 더 열심히 해야 한다 하시고 해산을 시키셨다는 거예요. 1시간씩 기다렸는데 말이죠. 이런 게 한 달에 몇 번씩 있다 보니 힘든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특히 가정사로 인해 아침에 어린이집 등원하는 거 도와줘야 하는 부목사님들이 있었고, 그 교회는 일과 중에 설교 준비를 하면 안 되는 교회여서 아침에 말씀 묵상하고 설교 준비를 해야 하는데 그 시간을 말도 안 되게 날려버리니까 제2의 성향으로는 힘든 거죠. 좀 더 넓게 보시고 좀 더 서로 배려해 주시면 부교역자들이 얼마나 충성되게 사역을 하겠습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들이 조금만 주변을 돌아봐 주시면 부교역자들이 행복할 것 같아요.